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8월 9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여름 성경 필사 말씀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서 31절까지 말씀. 자, 우리 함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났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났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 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 산으로서 지금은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녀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듣고 우리가 또 필사할 때 정성으로 하나님 말씀을 필사하면서 또 은혜 많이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 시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말씀 하갈과 사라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지루해질 정도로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율법과 믿음을 대조해서 어떤 게 더 중요하냐, 율법이냐 믿음이냐, 그렇게 이제 성도들에게 율법보다 믿음이 더 훌륭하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엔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게 해주셨다는 것, 그것을 성경적인 정말 근거로 믿음이 율법보다 우선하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제시를 했죠. 오늘 말씀에는 또 한 번 또 아브라함의 두 여인을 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바로 하갈과 사라이죠. 두 여인에 대해서는 아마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75세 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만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는데, 근데 75세이고 그 아내 사라의 나이는 65세인데도 여전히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반드시 이루시겠지, 우리에게 자식을 주시겠지 믿음으로 기다렸는데 15년이 지나도 여전히 자식을 갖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굉장히 고민하는 모습을 본 사라는 결국 자신의 몸종인 하갈을 통해서 동침해서 하갈을 통해서 아이를 낳으라고 제안했고, 아브라함은 결국 하갈과 동침해서 아들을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너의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고 또 그 이름은 이삭이라 할 것이며 내가 그와 언약을 세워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라고, 이스마엘이 아니고 이삭이 바로 약속의 아들이라고 재차 강조하시죠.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이 100세 때 기다리고 기다려서 100세 때 결국 사라가 아들 이삭을 낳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대로 결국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하갈과 이스마엘은 이삭을 시기하고 질투하다가 결국 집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잘 아는 성경 말씀이죠. 영적인 의미로 본다면 23절에서 잘 또 이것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브라함이 낳은 두 아들 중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은 어떤 아들입니까? 사람의 뜻으로 낳은 아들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낳은 아들입니다. 반면 사라의 아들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 은혜로 낳은 아들입니다.
하나는 종의 아들입니다. 하나는 또한 자유인의 아들입니다. 만약 두 아들 중 누가 되고 싶겠습니까? 당연히 이삭이 되고 싶겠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율법과 복음과의 관계를 이렇게 아브라함의 두 아들인 이스마엘과 이삭을 비유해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의지와 힘, 율법을 잘 지켜서 그 공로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주장하는 율법주의자들을 바로 하갈의 아들, 인간의 힘과 뜻으로 낳은 이스마엘에 비유하고 있고요. 반대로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믿는 사람들의 약속의 아들 이삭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와 힘을 자랑하는 여종의 아들들, 그 거짓 교사들을 쫓아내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있죠. 30절 보십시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교회 거짓 교사들, 율법주의자들 쫓아내라고 강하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 안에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인정하는 이삭의 마음이 있는 반면 또 은근히 자기 힘과 능력, 지혜를 자랑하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이스마엘의 속성이 서로 갈등을 빚고 대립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것임을 고백하는 그런 이삭의 영역이 계속 더 넓어져야 되는데, 반대로 자신의 힘과 지혜를 자랑하는 이스마엘의 영역이 자꾸 더 넓어지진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힘과 능력을 자랑하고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 교만한 마음, 이스마엘과 같은 마음을 과감하게 내쫓으시고 우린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람의 능력과 힘을 의지하는 자는 결코 죄와 사망에서 자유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가 죄와 사망에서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그 자유함과 구원의 약속을 여러분 삶 속에서 누리며 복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육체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자녀됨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육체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죄와 사망에서 자유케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서 우리가 은혜롭게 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